안녕하세요. 오늘도 토토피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입니다. 요코하마는 안드레 잭슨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9승 6패 평균 자책점 2.36을 기록 중이며 직전 29일 주니치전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안타 8개를 허용하며 여름 들어 안정감이 흔들리는 모습이었고 최근 홈경기 투구를 고려하면 QS 달성만으로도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타선은 전날 경기에서 타카 상대로 단 1득점에 그쳤으며 홈런이 나오지 않을 때 득점력 저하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비로 인해 불펜 소모가 전혀 없었다는 점은 큰 이점입니다. 야쿠르트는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승 4패 평균 자책점 2.73을 기록 중이며 직전 29일 히로시마전 홈경기에서 6이닝 4실점으로 패배했습니다. 복귀 후 이어지던 호투가 4경기 만에 끊겼고 특히 요코하마 상대로 올 시즌 6이닝 5실점으로 무너진 전력이 있어 이번 원정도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요미우리 투수진을 완파하며 홈런 3개 포함 12득점을 올렸고 무라카미 무네타카가 2홈런 3안타 6타점으로 MVP급 활약을 펼쳤습니다. 불펜 역시 비 덕분에 소모가 거의 없었다는 점에서 체력적 부담은 크지 않습니다. 양팀 모두 전날 승리를 챙겼지만 야쿠르트는 대승, 요코하마는 비로 인한 신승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는 두 투수 모두 압도적인 호투를 장담하기 어렵고 결국 경기의 승부는 불펜 운영과 후반 집중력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타선의 폭발력은 야쿠르트가 앞서지만 직전 대폭발 이후 다시 이어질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집중력과 안정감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요코하마가 승리할 가능성이 크며 경기 양상은 오버가 유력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주니치 대 요미우리입니다. 주니치는 야나기 유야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2.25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29일 요코하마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으로 흔들리며 패배를 당했습니다. 1군 복귀 이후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유일하게 좋은 모습을 보인 것은 홈경기였습니다. 홈이라면 6이닝 2실점 이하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지만 확실한 믿음을 주기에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한신 상대로 호소카와 세이야의 3점 홈런 포함 5점을 올리며 집중력을 보였지만 초반에 흐름을 빼앗기며 결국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하시모토 유키가 0.1이닝 4실점으로 경기를 무너뜨리며 8월 이후 팀 내 최악의 불펜 불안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미우리는 야마사키 이오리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10승 3패 평균 자책점 1.71을 기록하며 사실상 에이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 29일 한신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호투로 승리를 챙기며 직전 부진을 빠르게 극복했습니다. 다만 주니치와는 오랜만에 맞대결을 펼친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 공략에 실패하며 단 1득점에 그친 타선은 기후 구장에서의 부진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이 불안합니다. 또한 불펜 역시 4.1이닝 7실점을 허용하며 추격조의 depth가 약해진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집중력이 떨어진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발 매치업에서 야나기는 여전히 기복이 크고 야마사키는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확연합니다. 불펜은 비슷한 수준의 불안 요소를 안고 있지만 선발에서의 격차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요미우리의 승리와 오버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한신 대 히로시마입니다. 한신은 오타케 코타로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6승 3패 평균 자책점 2.96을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요미우리와의 홈경기에서 5.1이닝 4실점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복귀 후 두 경기 연속 부진을 겪고 있다는 점은 뼈아픈 요소입니다. 특히 히로시마 원정에서 4이닝 7실점으로 무너진 경기 이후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와쿠이와 하시모토를 공략하며 사토 테루아키의 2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렸고 타선의 집중력이 살아난 점은 고무적입니다. 홈런을 포함해 2안타 2타점을 기록한 사토는 이미 MVP가 유력해 보입니다. 다만 넬슨 이후 불펜이 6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했고 특히 오요카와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은 불안 요소로 꼽힙니다. 히로시마는 모리 쇼헤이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6승 5패 평균 자책점 3.24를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7이닝 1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최근 3경기 연속 QS 플러스 투구를 이어가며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한신 원정에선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왔는데 지난 7월 31일 코시엔 원정에서도 5이닝 3실점으로 다소 흔들렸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타이라 상대로 5회까지 단 3안타에 그치며 무득점으로 막히는 등 타선의 기복 문제가 심각하게 드러났습니다. 특히 상위 타선의 침묵은 뼈아픈 대목입니다. 다만 비로 인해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이번 경기는 한신의 타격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반대로 히로시마는 타이라 공략 실패로 타선의 문제를 드러낸 상황이며 원정이라는 불리함까지 안고 있습니다. 오타케의 최근 부진은 부담이지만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는 반등할 여지가 있습니다. 반면 모리는 유독 코시엔 원정에서 흔들린다는 약점이 뚜렷합니다. 전력과 흐름에서 앞선 한신의 승리와 오버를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세이부 대 치바 롯데입니다. 세이부는 타카하시 코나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5승 7패 평균 자책점 2.95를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오릭스와의 홈경기에서 7이닝 7실점으로 무너지며 패배를 당했습니다. 올 시즌 내내 투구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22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만큼 부진이 길게 이어지지 않는 타입이라는 점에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 투수진을 완파하며 홈런 2발 포함 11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메가 라이온즈포라 불릴 만큼 폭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득점권 집중력이 돋보였는데 이를 홈에서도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다만 등판 직후 그랜드슬램을 허용한 야마다 하루토는 후반기 체력 고갈 문제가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불안 요소입니다. 치바 롯데는 오스틴 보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승 8패 평균 자책점 3.88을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소프트뱅크와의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으로 패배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홈에서 6이닝 이상 3실점을 기록하며 꾸준히 제 역할은 하고 있으나 외국인 투수로서 기대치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돔 구장 투구를 고려하면 22일 홈경기에서 보여준 6.1이닝 3실점 정도가 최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타츠의 강속구에 막혀있다가 8회 말 아세베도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으로 이어졌는데 여전히 강속구 대응력이 떨어지는 타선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불펜 역시 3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하며 안정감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치바 롯데는 타선이 원정에서 특히 부진한 편이라 타카하시 공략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이부의 경우 홈에서 타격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최근 폭발력을 감안하면 보스와 치바 롯데 불펜을 상대로는 충분히 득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선발과 타선에서 앞선 세이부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득점이 다소 활발할 것으로 보여 오버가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오오츠 료스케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섭니다. 27일 라쿠텐과 아키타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챙긴 오오츠는 직전 세이부 원정에서의 부진을 빠르게 만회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홈에서는 6이닝 2실점 수준의 안정적인 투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팀 입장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지마와 카타야마를 공략하며 홈런 2발 포함 8득점을 올린 소프트뱅크 타선은 장타뿐만 아니라 찬스 집중력도 나쁘지 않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하위 타선에서 타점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또한 우와사와가 8이닝을 책임져주며 불펜 소모를 최소화한 점도 이번 경기에서 호재로 작용합니다. 라쿠텐은 코자 타츠키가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27일 소프트뱅크와 아키타 경기에서 7이닝 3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한 코자는 상대전 강세가 무너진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제구 안정감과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고 특히 돔구장에서 약한 투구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뚜렷한 약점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는 요자와와 야마다를 상대로 홈런 2발로 6점을 뽑아내는 데 그쳤으며 13안타를 기록하고도 효율적인 득점 연결에 실패한 부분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또한 불펜은 6.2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하며 신뢰도를 잃었고 시즌 종료 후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소프트뱅크 타선은 홈에서 점차 살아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오오츠 역시 홈 강점을 살릴 수 있습니다. 반면 코자는 돔구장에서 기복이 크며 라쿠텐은 원정에서 장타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다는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전력과 안정감에서 앞선 소프트뱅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경기 양상은 언더로 흐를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오릭스 대 니혼햄입니다. 오릭스는 쿠리 아렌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9승 8패 평균 자책점 2.67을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세이부 원정에서 7이닝 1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앞선 라쿠텐 원정에서의 부진을 빠르게 극복하며 후반기 들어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지만 니혼햄 상대로 원정에서 약하고 홈에서 강했던 점은 이번 경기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우와사와의 투구에 철저히 막히며 5안타 완봉패를 당한 오릭스의 타선은 원정에서의 부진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나마 카타야마가 2이닝을 막아 불펜 소모를 줄인 점은 긍정적입니다. 니혼햄은 키타야마 코우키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8승 4패 평균 자책점 1.60을 기록 중이며 지난 29일 라쿠텐과 홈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소프트뱅크전 부진을 빠르게 극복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오릭스 상대로는 이번 시즌 5월 이후 첫 등판이지만 원정에서 8이닝 1실점 호투를 기록한 바 있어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무라와 치바 롯데 불펜을 완파하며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타선은 원정에서 다시 활기를 찾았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다만 홈런 의존도가 높은 점은 유의해야 하며 3이닝 1실점 허용한 불펜은 아직 안정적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오릭스는 원정에서 타선이 급격히 식는 반면 니혼햄은 원정에서도 일정 수준의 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쿠리와 키타야마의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의 투수전이 예상되지만 후반 집중력과 불펜 운영에서 니혼햄이 유리한 편입니다. 선발과 타선에서 앞선 니혼햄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으며 득점이 제한될 것으로 보여 언더가 예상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토피아에서는 9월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주력픽 및 조합픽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